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자기 이름 밝히시고요. 시작. 서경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이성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으로 살고 싶은가? 그러면 믿어라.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참 오래간만에 우리가 영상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 중에 일부가 어, 확진되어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고 생활에 제약을 받는 그런 안타까움 가운데 있습니다. 어떤 분은 고열에 지금 고생하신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미열 가운데 어, 조용히 넘어가는 분도 있지만, 어찌되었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 역사가 있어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어, 상황이 악화될 수도 있고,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상황이 훨씬 나아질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봅니다. 지난 주간 우리나라에 큰 일이 있었는데 바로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 사람의 바람은 어떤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각자가 생각하고 투표했지만 결과는 하나로 드러납니다. 이 역시도 세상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이 후보를 세워서 그 후보를 통해서 대통령으로 세우시고 대통령으로 하여금 이 나라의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새로 당선된 대통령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민심을 두려워할 줄 알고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신 일이 무엇인지 백성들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고 사리사욕에 눈이 멀지 않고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서 국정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여야가 서로 연합해서 하나를 이룰 수 있는 그러한 나라가 되도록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니고데모와 예수님과의 만남에서 일어났던 그러한 대화 중에 예수님께서 정답으로 말씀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사실 니고데모는 학자입니다. 율법학자입니다. 말씀을 연구하고 구약을 연구했던, 그리고 박식했던, 누구보다 율법을 철저히 지켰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는 지식적으로는 하나님을 믿었지만 그러나 마음적으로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방황하는 가운데 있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이 알고 있었지만, 율법을 많이 지키고 있었지만 그가 너무나 궁금한 나머지 대낮에 밝은 사, 대낮에 예수님을 찾아오지 못하고 한밤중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께 묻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자 그는 거듭남에 대해서 오해했습니다. 이것을 문자적으로 해석했습니다. 어떻게 아이가 내가 장성했는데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할 때 예수님께서 그것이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니고데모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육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영의 눈이 뜨일 때만이 보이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도 정말 우리의 육적인 눈, 우리의 눈에 보이는 현실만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눈에 직접 보이는 가시적으로 보여지는 이 세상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가 있음을 늘 기억하고 성령의 은혜 가운데 충만함 가운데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땅의 일을 말하여도 믿지 못하는데 하나님을 말한다면 어떻게 믿겠느냐라고 하며 안타깝게 여기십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니고데모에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진리를 찾고자 하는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다정한 모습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니고데모에게는 엄청난 충격을 던져주는 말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자라는 말은, 인자라는 말 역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라는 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인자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표현한 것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은 사람의 아들입니다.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이들에게는 인자라고 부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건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신을 굳이 사람의 아들 인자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인자란 말이 나오는 것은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 대표적으로 나오는데, 내가 또 밤 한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되매라고 말씀합니다. 인자라는 말의 표현은 다니엘서 등장하는 표현인데 정확히는 인자 같은입니다. 그러니까 사람같이 보이는 그런 이입니다.
사람의 아들같이 보이는데 실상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천상의 존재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다니엘은 인자 같은 이가 세상의 왕으로 오심을 예언해 놓았습니다. 다니엘서에 약속된 이 인자가 지금의 니고데모의 눈앞에 말씀하고 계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인자 외에는 하늘로, 하늘에서 하늘에 올라가 본 자가 없습니다. 물론 에녹이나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늘에 가 있음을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분명하게 말씀해 줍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지요. 하늘에 계시다가 땅으로 내려와 계신 분은 지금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만이 하늘의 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늘에서 오신 아, 하나님의 아들의 아들이 하늘의 일을, 영의 일을 니고데모에게 풀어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가 너무나도 잘 아는 역사 속의 한 이야기를 예를 들어서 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에 등장하는 그 역사입니다. 니고데모는 율법 교사였고 모세를 존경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모세의 일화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말씀해 주신 겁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불평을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보호해 주던 그분의 손길을 잠시 거두십니다. 그러자 광야에 살고, 살고 있었던 독이 강한 불뱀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물어 죽이기 시작합니다. 이때 모세가 그들을 살려달라고 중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급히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라 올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에서 사람을 물어 죽이는 불뱀이 아니라 모세가 장대 위에 매달아 놓은 놋뱀을 쳐다본 사람들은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사건에서처럼 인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매달려 들려 올려질 것입니다. 마치 장대에 걸린 놋뱀이 들어 올려진 것처럼 말입니다. 마치 불뱀처럼 영적인 마귀는 모든 사람을 물어 죽일 것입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듯이 우리를 노려보고 있는 것이 바로 악한 사단의 궤계입니다. 그러나 장대 위의 놋뱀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바라보는 자는 죽지 않고 살게 될 것입니다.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은 곧 예수님을 상징하는 예표요 그림자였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게 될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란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되는 진리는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인데, 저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신 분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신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신 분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셨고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사실에 대해서 여기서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지식적으로 아느냐, 정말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그 말씀대로 믿고 따라가느냐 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신 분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이사야 선지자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예언했습니다. 또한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라고 예언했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는 다 양 같다는 것입니다. 양 같다는 말은 양은 시력이 약합니다. 일 미터 앞도 제대로 못 봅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고 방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기 제 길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각기 제 길로 갑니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곳으로 향해서 달려갑니다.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러나 그것이 옳은 길인지 바른 길인지 하나님 원하시는 길인지를 전혀 알지 못한 채 열심히 제각 길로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다. 우리 모든 죄악을 예수님께 담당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곤욕을 당하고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또 채찍에 맞으셔서 죽어가는 그 순간에도 단 한마디의 불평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저들을 알지 못, 저들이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아버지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다 이뤘다라고 이런 말씀만 하셨지 결코 이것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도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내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집안에 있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교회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사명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질 때에 정말 나는 힘들어 죽겠습니다. 못하겠습니다. 왜 나에게 이것을 맡기십니까? 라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자기의 길을, 자기의 사명을 굳굳이 감당하셨던 것처럼 입을 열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순종하며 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떤 분은 장로님으로서, 어떤 분은 권사님으로서, 어떤 분은 성도님으로서, 구역장으로서 또 각 어, 맡겨진 그 회장의 일을 감당할 때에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의 탄생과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미리 예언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소망했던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 예수님은 하나님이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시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젠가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먼저 설 사람이 있고 나중에 설 사람이 있지만 모든 사람이 다 주님 앞에 섭니다. 그런데 그날에 누구나 두려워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죽음을 두려워합니까? 그날은 심판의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심판을 두려워합니까? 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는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바로 죽음 뒤에 심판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모든 우리의 죄악을 깨끗이 씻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기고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아멘 주 예수여 하면서 마라나타를 부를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죄는 숨겨둘 수 없습니다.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죄는 감춘다고 감추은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은 것입니다. 만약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입술을 통해서 내가 이러이러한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지 않는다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죄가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스스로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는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어떤 죄가 떠오르거든 성령께서 감동 주시거든 즉각적으로 회개하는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다윗이 나단의 선지자의 그러한 죄의 지적에 그는 참회 자복했던 거죠. 그럼 많은 이스라엘 왕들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끝까지 버티는 그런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결국 찢겨져 나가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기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죄를 용서받고 허물의, 허물을 벗는 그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죄 없는 자로 여겨주시는 그 사람에게는 참 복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누가 우리의 허물을 벗겨줄 수 있단 말입니까? 누가 우리의 죄에서 구원할 수 있단 말입니까? 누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줄 수 있단 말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구원자로 오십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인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심을 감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 역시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시고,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칠 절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아들을 세상에 보낸 것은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심판하게 하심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게 하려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까? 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야만 했습니까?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구원자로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다시 말해서 우리는 죄인 상태입니다. 죄의 상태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바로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심으로 내가 너희를 정말로 사랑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쌍한 죄인들을 구원하시고자 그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최대의 선물을 받아 누리는 복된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첫 번째로는 구원의 길이 열려있다 라고 어서 오라 라고 문이 열렸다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하냐? 열린 문으로 어떻게 합니까? 들어가는 것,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첫 번째 살펴봤던 것은 예수님 입장에서, 하나님 입장에서 길을 열어놨다. 누구든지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라 다 내게 오라 라고 말씀하셨다면, 두 번째로는 우리의 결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이요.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이야기의 배경은 이스라엘 행군 중에 에돔 왕이 길을 막고 있을 때에 가나안으로 가는 것을 돌아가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은 민수기를 읽으면 아주 익숙한 사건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비밀이 숨겨 있습니다. 그것은 모세가 장대에 불뱀을 만들어 놋뱀을 만들어 매달면 그것을 보는 사람이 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인데, 구원의 계획인데 모세가 만든 장대 위의 놋뱀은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되심을 나타내는 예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을 예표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놀라운 구원의 예표로서 바로 이 사건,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높이 달아나는 것입니다.
뱀은 히브리어로 나하쉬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에덴의, 에덴 동산에서 죄를 가져다 둔 사단의 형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뱀은 심판을 받아야만 합니다. 장대에 높이 들린다는 것은 먼저 뱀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놋뱀처럼 죽임을 당하시고 들림을 받을 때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속함의 의미가 함께 있습니다. 뱀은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 죄를 심판하기 위해서 다른 방법인 쉬운 구원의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그분이 놋뱀이 되어서 우리의 죄와 죽음과 저주를 몸소 짊어지실 원하셨습니다. 주님이 놋뱀이 되셨다는 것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인간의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와 죄성을 내 안에 있는 뱀의 모든 그러한 죄성을 없애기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내가 너를 대신해서 죽었다. 그리고 너를 위해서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러한 은혜의 선포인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감사하십니까? 이 감사한 일입니까? 죄는 내가 졌는데, 내가 멸망하는데 내 멸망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것, 이것만큼 큰 은혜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예수를 잘 믿어야 됩니다. 물론 여기에 계신 그리고 영상 예배를 드신 수많은 성도님들이 다 예수를 믿습니다. 그러나 한번 정말 가슴속에 손을 얹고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과연 진심으로 예수를 믿고 있는지 아니면 형식적으로 남에게 보이기 위한 모습으로 믿고 있는지 한번 자문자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이제 세상을 떠나시면서 소천하시면서 장로님들과 성도님들이 찾아왔을 때 그분들에게 정말 속에 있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 잘 믿으십시오. 내 소원은 여러분이 예수 잘 믿고 천국에서 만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뭘 말합니까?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에 정말로 예수를 잘 믿어야 한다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이것은 그분들이 잘못 믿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귀한 것이 예수 믿는 것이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은 바로 예수 믿는 겁니다. 돈이 많고 자녀가 잘 풀리고 모든 것이 뜻대로 되는 것이 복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복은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나는 너를 내 자녀로 인정한다 라고 하는 그 음성을 듣는 것이 최고의 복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걸 누렸다 할지라도 마지막 주님 앞에 선 날 나는 너를 모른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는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평생을 예수 믿었는데, 평생을 헌신하며 봉사했는데 나는 너를 모른다 라고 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그러한 음성을 듣는다면 우리는 큰일이 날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긴요, 저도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예수 잘 믿으십시오. 예수를 잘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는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호흡하는 동안, 내가 지금 예배하는 그 시간, 바로 우리에게 예비된 좋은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친다면 모두 다 허무하게 끝나버리고 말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던 두 강도 중에 한 강도에게, 두 강도에게 똑같이 예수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수많은 강도들이 십자가의 형을 당했습니다. 앞에서도 죽었고 지금 예수님과 함께 죽고 또 계속해서 십자가형을 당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특별히 공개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죽음을 당합니다. 얼마나 저주스럽겠습니까? 발가벗겨진 상태로 사람들 앞에서 죽어가는 모습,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정말 저주스러운 죽음을 당하는 이들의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 창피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기회를 주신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아들께서 직접 자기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죽은 것이 아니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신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러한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때 어떻게 했습니까? 기회를 잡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기회를 놓쳐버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어떤 강도는 예수여 나의 이름을 기억하옵소서라고 했을 때에 내가 오늘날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는 축복을 얻게 되었죠. 삭개오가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동안 삭개오는 재산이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권력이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명예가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이 모든 것은 허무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 주장합니다.
우리는 오늘날에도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선언해놓고도 뒤돌아서서 손바닥 뒤집듯이 언제 그랬냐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 앞에 맹세한 것은, 하나님 앞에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되돌릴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내 재산의 절반을 뚝 떼어서 가난한 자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남의 것을 억지로 부당하게 취한 것이 있다면 내가 네 배를 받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은 그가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보내는 그 순간 그때의 기회를 잡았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는 기회이고 또 결단할 수 있는 기회고 잘못된 길에서 바로 가는 인생의 반환점이 되는, 전환점이 되는 그러한 기한이 될 줄 믿습니다. 물론 오늘 영상 예배를 통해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안타까운 가운데 있지만 이 역시도 우리에게는 인생의 큰 전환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우리 교회를 향해서 어떻게 보시는가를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을 제시한 것처럼 이 말씀을 이번 한 주간도 깊이 새기시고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결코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첫 번째로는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신 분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믿어야 반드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오늘 말씀을 깊이 새기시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